Hey guys, how's it going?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를 가장 쉽고 재밌게 가르쳐주는 미국인 션쌤입니다. 반갑습니다. 많은 한국 분들이 영어를 배울 때 말하기에서 큰 어려움을 느끼는 걸 정말 많이 봤어요. 단어도 알고 문법도 아는데 막상 입 밖으로 문장을 말해야 할 때는 말이 안 나오는 거죠. 제가 tutoring을 하면서 가장 많이 본 안 좋은 습관 중 하나는 바로 짧은 문장만 말하는 습관이에요. 항상 한두 문장으로만 대답하는데 익숙해져 버리면 실력이 전혀 늘지 않아요. 그래서 그 자리에 멈춰버리게 되죠. 저도 한국어 배울 때 똑같이 경험했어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말인데 머릿속에서 영어를 한국어로 하나하나 번역하느라 말이 꼬이고 결국 이상하게 들릴까봐 말을 아예 안 하게 되는 거예요. 사실 한국과 미국 교육 시스템 둘 다 말하기를 제대로 가르치지 않아요. 그래서 대부분 미국인들이 영어밖에 못하고 한국 분들도 성인이 되고 나서야 이제 진짜 영어를 공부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말하기 영어 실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진짜 실용적인 팁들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스페인어, 한국어를 배우면서 직접 효과를 본 방법들이니까 분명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거예요. 팁 number one. 일 분 동안 쉬지 않고 말하기 연습. 첫 번째 팁은 간단해요. 일 분 동안 멈추지 말고 말해보세요. 왜 중요하냐고요? 대부분의 학습자들이 짧은 문장, 단편적인 표현에만 익숙해져서 그 단계를 넘지 못하고 계속 제자리 걸음만 하거든요. 그래서 이 연습이 정말 중요합니다. 먼저 간단한 주제를 하나 정하세요. 예를 들어 이번 여름에 뭐 하고 싶은지, 어디로 여행 가고 싶은지, 왜 가고 싶은지, 아니면 올해 목표 같은 주제. 주제를 정했으면 타이머를 일 분으로 맞추고 그 주제에 대해 계속 말하세요. 실수해도 괜찮고 말이 꼬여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계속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원어민들과 대화할 땐 여러분이 말하면서 동시에 생각을 정리해야 하거든요. 매번 말하다가 어, 잠깐만요. 뭐라고 말할지 정리 좀 할게요. 할 순 없잖아요. 실전 연습입니다. 너무 어렵게 느껴진다면 더 쉬운 방법도 있어요. 주제를 아주 단순하게 해보세요. 예를 들어 강아지에 대해 일 분 동안 간단한 문장들을 최대한 많이 말해보는 거예요. Dogs are cute. I like dogs. Dogs are smart. I want a dog. Dogs are soft. I saw a dog in the park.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일 분 동안 끊임없이 문장을 말해보세요. 그 다음 단계는 방금 만든 문장들을 더 길게 만들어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Dogs are cute 에서 시작해서 Dogs are cute because they have pink tongues. Dogs are cute because they have pink tongues and furry ears.
이런 식으로 점점 길고 복잡한 문장으로 발전시킬 수 있어요. 또 예를 들어서 I eat breakfast 라는 문장을 I eat breakfast at nine a m. I eat breakfast at nine a m before work. I eat breakfast at nine a m before I go to the gym. 이렇게 확장시키는 거죠. 이런 연습이 쌓이면 점점 긴 문장을 영어로 말하는데 익숙해져요. 추가 꿀팁, ChatGPT 앱을 다운받으세요. 유료 아니어도 되고 무료도 가능해요. 마이크 버튼을 누르고 일 분 동안 말하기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다 끝난 후에 내 문장에서 어색한 부분이 있었어? 문법 틀린 거 있었어? 이 단어는 자연스럽게 쓰인 거야? 이렇게 물어보면서 바로 피드백을 받아볼 수 있어요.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말하기 코치가 생긴 거예요. Tip number two. 한국어를 번역하려고 하지 마세요. 아는 표현으로 말하기. 한국어를 있는 그대로 영어로 번역해버리면 정말 어색한 문장이 돼버리는 거예요. 특히 프레젠테이션이나 언어 교환을 할 때 머릿속에 있는 말을 그대로 영어로 번역해서 말하려고 하다 보니 번역기나 사전을 찾아보게 되고 이상한 단어를 쓰거나 완전 이상한 문장을 말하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나는 힘들어를 I'm hard 라고 말하는 경우 이건 진짜 이상한 의미가 되거든요. 이렇게 되지 않으려면 여러분이 확실히 아는 단어와 표현으로만 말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만약 누가 내일 뭐 할 거야? 라고 물었는데 여러분이 아, 병원에 가서 수술 상담을 받아야 해 라고 하고 싶은데 영어로 수술이라는 말을 어떻게 말하는지 모른다면 그냥 I'm going to the hospital. I'm sick. 이 정도만 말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바로 What about you? 하고 대화를 이어가면 돼요. 핵심은 지금 아는 표현 안에서 대화를 이어가는 거예요. 그래야 말도 자연스럽고 자신감도 생기고 무엇보다 실수가 줄어요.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말하기 습관이 생기면 나중에 드라마나 영화를 보다가 자연스럽게 아, 이럴 때 이렇게 말하는구나 하는 아하 순간이 와요. 예를 들어 나는 친구랑 약속이 있어를 영어로 말하려면 I have an appointment with my friends 말고 I have plans with my friends 또는 I'm gonna hang out with my friends. 이런 표현을 점점 귀가 알아듣게 되는 거예요. 저도 한국어 배우면서 이런 순간들 진짜 많았고 제 여자친구도 영어 공부하면서 그런 순간들이 많았어요. 여러분도 분명히 그런 순간을 자주 경험하게 될 거예요. Tip three. 원어민의 반응을 거울처럼 활용하기. 상대방의 반응을 잘 살펴보세요. 얼굴이 진실을 말해줍니다. 영어 원어민과 대화하면서 내 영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세 가지 상황이 있어요.
상대방의 시선이 다른 곳에 향해 있더라도 편안하게 대답할 때 이건 최고로 좋은 사인이에요. 여러분이 영어를 진짜 잘하고 있다는 신호라고 볼 수 있어요. 상대가 핸드폰을 보거나 음료수를 따르면서 내 말을 들어도 바로 이해하고 대답한다? 발음이 분명하고 문법이 충분히 자연스럽고 문장이 상황에 적절하게 맞는다는 거예요. 또 상대가 정신적으로 부담을 느끼지 않는 거죠. 이게 바로 목표예요. 상대방이 내 말을 알아듣기 위해 완전히 집중하지 않아도 되는 상태. 두 번째 상황. 상대가 멈추고 나를 똑바로 쳐다볼 때 이건 노란불이에요. 상대가 어, 지금 이 말을 하고 싶은 건가? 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럴 땐 보통 이런 경우예요. 문법이 어색했거나 단어 선택이 잘못됐거나 발음이 충분히 분명하지 않았어요. 아니면 상황에 맞지 않은 말을 했을 수도 있겠죠? 상대가 이런 반응을 보이면 뭐가 잘못됐을까? 라고 생각해 보세요. 발음이 이상했나? 사람들이 잘 안 쓰는 표현을 썼나? 상황에 적절하지 않은 표현을 썼나? 또 원어민한테 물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세 번째 상황. 상대가 눈썹을 찌푸리면서 뭐라고? 또는 그게 무슨 뜻이야? 라고 할 때 이건 빨간 불이에요. 이런 경우는 발음이 많이 틀렸어요. 아니면 문법이 완전 부자연스러웠어요. 상황에 전혀 안 맞는 말을 했어요. 상대가 완전히 혼란스러워하는 경우예요. 이때 멈추고 리셋하세요. 하지만 여러분, 창피해 하지 마세요. 우리 아직 배우는 중이니까 당연한 거예요. 저도 이런 순간이 많았어요. 대신 이런 순간을 이렇게 활용하세요. 더 간단하게 다시 말해보세요. 다른 동사나 구절을 써보세요. 더 천천히 말해보세요. 아니면 상대한테 직접 물어보세요. 죄송한데 이건 자연스럽게 어떻게 말해요? 이렇게 원어민의 반응을 보면서 영어 레벨을 확인하는 게 최고예요. 목표는 첫 번째 상황이니까 그렇게 될 때까지 문장 구성, 발음, 문법 계속 개선해 보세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 팁 일. 일 분 동안 멈추지 말고 말하기. 쉽고 짧은 주제부터 시작하세요. 챗지피티에 말하고 피드백을 받아보세요. 팁 이. 한국어로 그대로 번역하지 마세요. 지금 알고 있는 표현과 단어로 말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팁 삼. 원어민을 거울처럼 활용하세요. 원어민의 반응이 최고의 피드백입니다. 얼굴 표정과 반응을 보세요. 오늘 배운 내용의 요약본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은 아래 순서를 따라주세요. 일. 이 영상 좋아요. 이. 채널 구독. 삼. 댓글 작성. 세 가지 다 했다는 화면을 캡처해서 아래 링크로 올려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션쌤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See you guys later. Bye.